좋습니다. 기가 막히네요, 이거. 그다음 30, 40대 직장인 게임 똑같고 인터넷 검색. 네, 인터넷 검색도 좋고 그리고 외국인과 영상 수업. 이건 어느 분이신가요? 많은 걸 하시네요. 여자친구와 화상통화, 외국인과 영상 수업.
많은 분인데?
네, 많은 걸 하시네요. 3, 40대 주부, 우리 쇼핑. 네, 쇼핑 많이 하죠. 그리고 인테리어, 그리고 주식. 주식도 좋습니다. 주식 이거 살 때, 매수할 때 빨리 사야 되잖아요. 그쵸? 이거 어느 분이 적어주셨어요? 주식 좀 오늘 빨강이세요.
네네.
저는 오늘 아침 9시에 영웅문 열었는데 파란 눈물만 바닥까지 흘리고 있더라고요. 네. 그리고 인테리어. 네, 좋습니다. 그리고 동호회. 동호회 할 때 이거 와 인터넷.
뭐 카페 동호회 그 모임 자주 보고 이제 출석 체크도 하고.
네. 추석 체크도 하고.
네. 그런 활동.
멋지시네요.
네.
네. 그리고 60대는 손주 영상. 역시 손주들에게 보여줘야 되니까. 네, 좋습니다.
아니, 보여주는 게 아니고요.
네.
자녀들이 찍어서 멀리 사니까 찍어서 보내주면 그걸 봐야 되는데 요금제가 낮거나 이러면 볼 수가 없어요.
아, 보내주니까. 아,
우리 많은 거야.
그래서 와이파이를 연결해서 봐야 되기 때문에
30대, 30대 주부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거 그러네.
우리 일주일에 제가 3점 드릴게요.
우리
오, 이거 너무, 저는 이거 그냥 손주한테 영상 보여준다 생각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전송해줬는데 안 떠요. 이게 뺑글뺑글 돌아가잖아요. 너무 좋습니다.
화나요.
네, 화나요. 맞아요. 봐야 되는데 우리 강아지 봐야 되는데.
제일 중요한 건데.
맞아요. 오, 좋습니다. 일주일에 3점 드릴게요. 2조도 한번 볼게요. 2조는 20대 게임 그리고 자기관리. 자기관리하면 운동, 영어 공부. 네, 좋습니다. 그리고 먹방, 자기관리도 하면서 먹방도 본다. 네, 먹방 요즘에 많이 보죠. 유튜브에서. 네?
자기 만족.
자기만족. 좋아요, 좋아요. 3, 40대 패션. 앵커?
엔카요, 엔카.
엔카가 뭐예요?
중고차 사이트인데 그 남자들 같은 경우는 그 많이 보잖아요. 그 가지도 않는데 매일 중고차 사이트를 봐요. 네.
오, 3점 드릴게요. 저 엔카는 또 처음 봤어요. 오, 오, 사장님. 그리고 이 엔카를 적어주신
우리 엄마는 아이디어가 이거
당근마켓, 우리 마누라 맨날 당근마켓 봐요.
사장님이 코인을 적어주셨어요. 코인.
비트코인, 비트코인.
3점 드. 너무 좋아. 코인.
우리 비트코인인데?
엔카와 코인을 즐겨하시는 우리 사장님. 좋습니다.
20대지.
3, 40대 자녀교육. 네, 역시 자녀교육. 그리고 요리 영상. 좀 백종원 많이 보더라고요. 요리 영상. 네, 좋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부동산. 돈이 조금 있으신가 보다. 네. 부동산. 네, 부동산 좋죠.
그리고 60대 보면은 유튜브, 미스트롯, 네, 많이 보죠. 그리고 반려동물. 오, 반려동물 요즘 영상 많이 보시더라고요. 네, 좋습니다. 그리고 은혜가 충만하신 우리 문 실장님께서 목사님 성경 말씀. 네. 목사님 성경 말씀 중간에 끊기면 안 되니까 Y 인터넷 이용해서 네, 좋습니다. 그리고 낚시? 낚시할 때 영상? 아, 낚시 영상. 맞아요, 맞아요. 요즘 낚시 영상 컨텐츠 많더라고요.
건강식품.
건강식품.
네, 맞아요.
나 맨날 보는.
좋습니다. 제가 2조에도 3점을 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2주 두 번 주나요?
이번, 아니, 한 번이요.
아, 네.
네. 그래서 이번 네, 교육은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가 많이 나오네요.
너무 이뻐요.
3조. 근데 우리 이제 사장님께서 뭐 하셨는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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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제가 죄송합니다. 네, 어떤?
네.
어떤 거 있냐? 어떤 거?
아, 저요?
네, 한번 읽어봐 주실까요?
비트코인.
비트코인. <laughs> 네. 20대 비트코인, 역시 코인.
아, 비트코인. 요즘에 난리나요.
네, 그리고 줌 수업. 요즘에는 그 뭐냐, 종교 그런 예배도 줌으로 많이 하더라고요.
줌으로 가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줌 수업, 네, 좋습니다. 그리고 30, 40대 직장인 게임, 그리고 자기개발, 화장실. 네, 이거 화장실 저번에도 나온 거예요. 너무 좋은 얘기예요. 네, 맞아요. 그리고 30, 40대 주부에겐 교육, 그리고 넷플릭스, 그리고 고수도 육아에 지쳐서. 이것도 너무 좋은 아이디어. 네, 3점 드릴게요. 너무 좋은 아이디어. 그리고 60대는 유튜브와 이제 자녀들 노년에 다 키워놓고 부동산에 조금 네, 하시는 분들, 네, 좋습니다. 이번.